모세가 들려주는 예배 이야기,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해요. 신앙교육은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에 대한 가르침을 넘어 무엇을 사랑해야 하는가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무엇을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한 핵심 가르침 중 하나는 바로 예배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주일학교 어린이 중 52%가 예배 참여에 부정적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렇다고 이에 대해서 예배를 이벤트의 형식으로 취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로 인해 기뻐하는 예배의 본질을 가르쳐야 합니다. 따라서 총회교육진흥원에서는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을 토대로 2019 겨울성경학교 수련회를 모세가 들려주는 예배 이야기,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해요라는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그에 따라 출애굽 이야기로 예배의 대상, 자세, 그리고 삶의 예배에 대하여 집중 조명할 것입니다. 1과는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5절에 떨기나무 불꽃 이야기에서 참된 예배의 대상을 알아볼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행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찾아오심으로 시작됩니다. 찾아오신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출애굽기 3장 14절의 말씀처럼 스스로 자신을 계시하시며 우리가 예배로 영광을 올려드려야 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2과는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12절에 홍해 기적 이야기를 통해 예배자의 자세를 배웁니다. 홍해를 건너므로 애굽으로부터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기쁨의 노래를 올려드립니다. 홍해의 구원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구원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신명기 6장 5절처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사랑하며 기뻐하는 예배자의 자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3과는 출애굽기 40장 34절에서 38절에 성막의 구름과 불 이야기인데요. 이 사건은 예배자의 생활을 알려줍니다. 예배는 사건으로 지나간 홍해의 기적을 감격으로써 매일 삶 가운데 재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 건축을 명하시고 이스라엘 백성과 매일 생활하시기 위해 영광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호로 삼고 기록하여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예배자가 삶 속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끝으로 2019년 겨울성경학교 수련회 주제인 모세가 들려주는 예배 이야기, 하나님을 기쁨으로 예배해요를 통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참된 예배자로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